지역 대표 공약을 좀 미리미리 준비해 오십사 부탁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이 지역에서 자리를 못 잡고 서울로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회라든지 청와대 등 정치와 행정의 기능을
이 지역에서 배출된 인재들이 모여서 아, 저런 첨단 기업을 만들 수 있구나.
발전을 유도할 수 있게 특히 첨단 그 국방 산업과
대통령과도 회동을 한다 그럽니다. 네. 이제 이재명 후보의 나름대로 본선을 위한 플랜이 착착 진행되고 있는데 네. 어느 시점인지 모르지만 우리가 경선이 끝나고 나면 바로 티비 토론이 임박하게 될 겁니다. 네. 만약에 홍 후보님께서 우리 후보로 뽑혀서 네. 이재명 후보와 일 대일 토론하게 하게 되면 티비 토론에서 무엇으로 이재명 후보를 공략하시겠습니까?
우선 첫째가 대장동 비리죠. 대장동 비리를 좀 더 우리 당에서 치밀하게 조사를 해서 허점을 파고들어야 그게 첫째라고 저는 보고요. 두 번째, 이재명 지사는 전 국민이 알다시피 그 품행 제로입니다. 그래서 그건 도덕성 문제를 거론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아, 그리고 이제 대장동 비리뿐만 아니라 선거법 위반 소송할 때 변호사 비용 대납 그것도 엄청나게 큰 액수입니다. 제가 보건대는 그게 이십억이 넘을 겁니다. 그런데 그, 그걸 지금 유야무야하고 어, 이낙연 후보가 지적했다가 그 유야무야가 됐거든요. 그런 문제를 포함해서 또 어, 포퓰리스트죠. 전형적인. 근데 지금도 어, 기본주택, 기본 뭐 소득인지 그거로 국민들한테 퍼줄 궁리만 하고 있으니까 그 국가 재정을 파탄나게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죠. 그런 점을 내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공략하겠다.
예.
자, 그러면 대장동 비리와 도덕성 어, 주로 공격하시겠다 그러는데 홍 후보님이 잘하실 것 같습니까? 제가 잘할 것 같습니까?
원 의원님이 저보다는 좀 더 잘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왜 지, 이러한 도덕성이 엉망이고 파퓰리즘 공약 이런 문제점들을 아마 다 알 텐데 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특히 사십 대를 중심으로 지지세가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본인은 생각하십니까?
사실 그게 이제 전교조 세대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저는 사십 대라고 봅니다. 그래서 전교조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한국 사회의 중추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이 언제나 사십 대 지지층에서는 민주당에게 밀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사십 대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이유는 도덕성 형편없는 거 안다. 네. 근데 우리는 이 당 저당 다 못 믿겠다. 네. 근데 이재명은 뭐라도 할 것 같다. 그리고 국민의힘 후보들은 너무 왕처럼 굴어서 아니면 다 이월 상품이라서 싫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그런 이재명 지지에 대해서 돌파하시겠습니까?
저는 뭐 왕자를 써본 일도 없고 왕처럼 하지도 않고.
이월 상품. 아, 이월 상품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월 상품은 다 이월 상품이죠. 지금 이월 상품이 아닌 사람은 윤석열 후보 한 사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럼 이공삼공이 왜 홍준표한테 지금 열광을 할까요?
자, 네.
여론조사 전부 로데이터 한번 보시죠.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지금 다 홍준표한테 와 있습니다.
자, 자, 저 주도권 토론 두 분 아니
예.
그렇죠?
질문에 이따 또 질문할 테니까요. 자, 윤석열 후보님.
예, 예.
자, 이재명 후보를 무엇으로 티비 토론에서 공략하시겠습니까?
대장동은 말할 것도 없고 이재명 후보가 내놓은 기본소득을 비롯한 그 경제정책이 얼마나 그, 저, 허무한 것인지 말이 안 되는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룰 생각입니다.
경제정책 토론 붙으면 이재명이 우세할 것 같습니까? 윤 후보가 우세할 것 같습니까?
저는 뭐 자신 있습니다. 네.
자신 있습니까? 이 사십 대들에게 물어봤을 때 국민의힘 후보들은 왕처럼 굴어서 싫다.
네.
어떻게 극복하시겠습니까?
뭐 제가 왕처럼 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초짜라.
아, 누구를 겨냥한 건 아닙니다.
네, 시간이 <laughs> 거기까지.
그러나 네네. 아,
예, 아까 그 저 질문을 저한테 안 해주셔가지고 제가 거꾸로 한번 물어봅시다. 이재명 지사하고 경제 토론하면 우리 원희룡 후보님 자신 있습니까?
어,
뭐로 이재명 지사를 이렇게 압도하실 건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 벌써 예, 두 번이나 이재명 지사와 공정, 아, 기본소득 가지고 토론을 붙은 적이 있습니다.
삼십 초. 예.
결코 밀리지 않습니다. 저는 기본소득은 돈을 뿌리는 것이고 미래 세대의 기회를 훔치고 파괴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갖고 있는 재주는 돈은 모아서 힘이 생기는데 이거를 푼돈으로 만, <clears throat> 만드는 재주를 갖고 있다. 나는 돈이 아니라 기회를 뿌리고 그리고 각자의 활력을 키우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국가 찬스로 모든 사람들의
예.
여기까지.
희망을 키우겠다. 압도를 할 겁니다.
잘 알겠습니다.
네.
예.
윤석열 후보 주도권 토론 시작하세요.